예, 여기는 그 두륜산입니다. 아, 그 여기는 그 오소재라고 그러는데, 에, 여기가 그 약수터가 있습니다. 저쪽에 약수터가 있고, 에, 요쪽에서 그 가련봉이 그 이 점 육 킬로미터로서 제일 이렇게 가까운 그 최단거리 코스라고 그럽니다. 예, 그래서 여기부터 이 점 육 킬로미터. 음, 아, 현위치가 여기네요. 이렇게 오심재라는 데를 갔다가 노승봉, 가련봉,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한 일곱 시 한 삼십 분쯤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요. 이게 아침이라 그런지 어제보다도 기온이 상당히 낮은 것 같습니다. 이제 가을로 들어, 확실히 들어섰고 이제 겨울을 기다려야 그라 하는 그런 시기가, 계절이 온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 코스도 이렇게 보니까는 어, 계곡을 따라 이렇게 걸을 수 있는, 예, 그런 그 멋있는 길인데, 아, 이곳은 물이 마른 지가 꽤 된 것 같습니다. 보니까 느낌상으로는 비가 올 때나 이렇게 좀 흘러내리고 좀 지나면 이렇게 건천이 되는, 예, 그런 골짜기가 아닌가 하는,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네, 여기가 오심재라고 되어 있네요. 음. <clears throat> 어우, 이번 추석 때는 달이 엄청 컸나 봅니다. 지금도 누가 먹다가 워낙 커가지고 좀 남은 듯 합니다. 아, 저 앞에 보이는 저 바위 덩어리가 저게 가련봉이 있는 봉우리인 것 같습니다.
아, 일 킬로미터. 아, 느낌이 꼭 한라산에 와 있는 것 같으네요. 여, 여기는 노승봉 아래 헬기장입니다. 아, 여기가 저 지금 아, 그 아래에서 보였던 그 바위 덩어리가 그게 노승봉이고, 그 뒤에 한 이백 미터 그 옆으로 그 가련봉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바위 밑에 있어서 그런가 길이 지금까지 걸어온 데하고는 아, 분위기가 아주 사뭇 다르네요. 아, 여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가야지. 바위 쳐다보니까 쫄깃쫄깃하네. 이거 무너지면은 저 입구에 예, 낙석 주의라고는 적혀 있는데, 여기 이게 돌이, 이 돌이 아, 저기서 이렇게 하나씩 떨어져 나온 것 같은데요. 음, 정말 위험한 구간입니다. 생각하면은 정말 그 쫄깃쫄깃한, 예, 심장이 쪼그라드는 그런, 예, 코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 계단이, 예, 만들어지기 전에는 여기 그 흔적들이 이렇게 있네요. 계단과 밧줄. 그래서 여기로 이렇게 바위 틈을 통해서 이렇게 등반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저 고개, 고개봉이라고 그랬던 거야. 저 케이블카가 저기까지 올라온다고 그러는데, 저 오심자가 저 아래 보이네요. 야, 저 정상에 가면 어떤 그림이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 아, 계단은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laughs> 여기는 아, 로프도 아니고, 아, 쇠사슬을 갖다가 설치해서 이렇게 유도를 하고 있, 있, 있네요. 와, 무슨 넓은 탁자 같은 바위가 있습니다. 여기가 예, 노승봉이라고 되어 있네요. 야, 예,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저 뒤쪽에, 예, 저기 보이는 저기 가련봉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그 저녁 때 오후에 올라오면 멋있겠습니다. 지금 해가, 예, 저쪽에서 오는 거 보니까는 여기가 오후에는 햇볕을 받아 가지고 그, 그 석면, 이, 이 그 붉은 빛을 받으면 정말 멋있을 것 같습니다. 언제 기회가 되면은 해질 무렵에 한번 이게, 예, 찾아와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와. 와, 이게 저 아래도 올라오면서 이게 뭔가 용도가 뭔가 그랬더니, 아, 글쎄 제 느낌이 보니까 손잡이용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 버스 탈 때 손잡이 아이디어를 얻었는지 어쨌든 글쎄 하여튼 느낌상으로는 이게 손잡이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네, 가련봉입니다. 아, <laughs> 그 올라온 그 저기에 비해서 정상석이 그 느낌상 가련, 가련해, 좀 가련해 보이긴 하네요. 한자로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야, 이게, 어, 지금 바람이 조금 세지고 있는데요. 제가 좀 체중이 좀 안 나가나, 안 나가다 보니까 바람 불면 좀 겁납니다.
이 맛에 산을 찾는 것 같습니다.